호박은 특히 그 가을에 수확이 되는 그 대표적인 작물 중 하나입니다. 10월은 그 가을에 그 수확을 앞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풍수적으로 또 재물운을 모으고 또 정리하는 그런 시기입니다. 우리가 또 가을에 수확된 이런 호박을 사용을 하게 되면 가을의 그 풍요로움을 또 생활 가까이에 또 끌어당기는 그런 그 풍수적 의식이 되어줍니다. 또 호박의 그 색은 재물과 또 금전운을 가장 강하게 끌어들이는 그런 색이 되어줍니다. 돈복을 그 활성화하는데 아주 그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집안에 그 호박을 배치해두면 그 돈복을 끌어들이는 그런 에너지가 활성화가 되는데요. 특히 우리가 그 10월에 그 호박죽을 그 한 그릇 먹을 수 있다면 이런 그 풍수적인 그 행위는 풍요로운 그 에너지를 몸에 그 직접적으로 또 담아내게 됩니다. 호박죽의 그 노란 빛은 그 황금빛, 즉 재물과 금전운을 그 상징을 합니다. 10월에 그 돈복을 또 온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징적 역할을 합니다. 우리가 그 호박죽을 그 10월에 먹게 되면 이건 단순한 그 식사가 아닙니다. 풍요와 돈복, 재물운을 우리 몸에 그 가득 채우는 그 행위가 됩니다. 재물운을 그 키우고 강화하는데 아주 좋은 그 풍수적인 작용을 발휘합니다. 호박죽의 그 따뜻한 기운은 그 재물운을 활성화합니다. 그 흐름을 또 순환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우리가 따뜻한 그 호박죽을 먹게 되면 그 열기가 또 몸속에 퍼질 것입니다. 그 순간이 바로 돈복의 흐름이 활짝 그 열리게 되는 그런 그 풍수적 작용을 우리가 또 경험하게 될 순간이라는 것입니다. 이런 식의 그 따뜻한 음식을 우리가 또 먹게 된다면 그때 그 금전적 에너지를 또 순환시키게 됩니다. 우리 그 몸과 마음을 그 돈복으로 준비시키는데 아주 유리해집니다. 이 시기에 또 우리가 그 호박죽을 또 먹어준다면 그때 그 재물운을 또 우리 몸 안에 그 담아두는 그런 그 풍수적인 또 절차가 되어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10월에 풍요와 돈복을 가득 담고 있는 이 호박죽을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을 그 키워주는 그 풍수 방법으로 또 몸으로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돈복을 크게 그 끌어들이는 그런 그 체험을 또 하게 되실 겁니다. 호박죽을 한 그릇 먹는 이런 풍수의식은 10월의 그 돈복을 또 가장 크게 그 터뜨릴 수 있는 호박을 이용한 그런 풍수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